사랑하는 하여묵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소명 목사입니다. 오늘도 주시는 소망의 말씀을 의지하여 삶의 길을 발견하시는 귀한 믿음의 지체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본문은 마가복음 1장 21절에서 34절입니다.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회당에서 나와 곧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는지라. 사람들이 곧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나아가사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저물어 해질 때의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우리 속담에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재료, 좋은 조건이 갖추어져 있더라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뜻이죠. 요즘 한국 축구가 아주 시끄럽습니다. 사실 선수들은 역대급 초호화 멤버를 자랑하지요. 아시아 선수 최초로 영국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하였던 손흥민 선수, 올해 두 자릿수 골을 기록하며 그 손흥민 선수와 현재 득점왕 경쟁을 하고 있는 황희찬 선수, 프랑스 리그앙 최고의 팀인 파리 생제르맹에 진출한 이강인 선수, 그리고 독일 분데스리가 최고의 팀인 바이에른 뮌헨의 주전 수비수인 김민재 선수. 대한민국 축구 역사상 이런 선수들을 한 번도 가져본 적이 없지요. 그런데 누가 문제입니까? 미국 ESPN이라는 매체에서 이런 보도를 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에는 손흥민과 이강인과 김민재가 있다. 그런데 감독이 클린스만이다.
클린스만의 별명이 역사스만이라고 합니다. 가는 곳마다 새로운 역사를 쓰기 때문이죠. 그런데 좋은 역사가 아니라 최악의 역사, 이전에 존재하지 않았던 최악의 기록들을 남기기 때문에 그의 별명이 역사스만이 되었다고 합니다. 얼마 전 카타르에서 있었던 아시안컵에서 대한민국 축구 대표팀은 초호화 멤버, 역대급 선수들을 갖추어 놓고서도 연일 졸전을 펼쳤고, 그에 대한 책임으로 감독과 그런 감독을 데리고 온 축구협회에 대한 국민들의 엄청난 비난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식을 요리할 때 아무리 재료가 중요하다고는 하지만 저와 같은 요리의 문외한에게 그것을 맡기면 맛있는 음식이 아닌 세상에 한 번도 존재해 본 적이 없는 희한한 결과물이 나오게 되지요. 아무리 좋은 전설의 악기가 어떤 이에게 주어진다 하여도 그런 종류의 악기를 한 번도 제대로 다뤄본 적이 없는 사람이라면 그저 사람의 귀를 불편하게 하는 소음만 만들어낼 뿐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아주 재미난 표현이 등장하죠. 오늘 말씀 22절입니다. 뭇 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는데 사람들의 반응이 주님을 서기관들과는 전혀 다른 그 가르침에 권위 있는 자로 여겼다는 것이죠. 이것이 무슨 뜻일까요? 서기관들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아는 자들입니다. 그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그들의 직업은 매일 성경을 필사하는 것이었습니다. 지금이야 기술이 워낙 발달을 해서 책을 만드는 일이 많이 간편해졌지요. 그런데 예수님 시대만 해도 사람이 직접 기록하는 수단 외에는 책을 제작하는 방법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서기관들이 바로 그런 역할을 하는 자들이었지요. 밥 먹고 하는 일이 성경을 필사하는 일이었기에 사실 그들보다 말씀에 대해 더 자세히 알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서기관들의 문제가 무엇이었습니까? 지식은 많은데 그에 대한 삶의 열매가 전혀 없었지요. 말씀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런 말씀을 아는 자라면 그 삶에서 반드시 사랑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혀야 하지요. 머리로만 사랑을 아는 것이 아니라 가슴에도 사랑의 열정이 충만해야 하고, 무엇보다 입술에서 그리고 손과 발에서 사랑의 향기가, 사랑의 아름다운 열매가 풍성히 맺혀져야 하지요. 그런데 서기관들은 어떠했다는 것입니까?
나중에 보면 예수님께서 서기관들과 율법 지도자들을 어떻게 꾸짖으셨습니까? 독사의 자식들, 회칠한 무덤이라고 무섭게 책망하셨지요. 독을 품고 있으며 겉은 화장을 한 것처럼 그럴듯해 보일 수 있었지만 속은 오히려 세상 욕망과 욕심, 거짓과 탐욕, 사랑이라고는 눈꽃만큼도 없는 그런 이율배반적인 삶을 그들이 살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주님은 사람들에게 그런 서기관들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비춰졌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머리로만 말씀을 알고 말로만 사랑을 외치신 것이 아니라 삶으로 그 사랑을 온전히 드러내 보여주신 분이라는 것이지요. 그 대표적인 사건이 무엇입니까? 회당에서 더러운 귀신 들린 자를 회복시켜 주신 일입니다. 회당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선포하는 그야말로 신성한 곳이죠. 그런 곳에 귀신이 들려 이상한 행동을 하는 사람이 나타나면 보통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시끄럽게 하지 말라며 박하게 쫓아내 버리겠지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에게 다가가셨습니다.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그 사람 곁에 있어 주셨지요. 그리고는 그의 말에 귀를 기울여 주시며 말씀의 권세로 그 안에 있는 악한 사단 마귀를 쫓아내 주셨습니다. 그리하였더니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였습니까? 오늘 본문 27절입니다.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서기관들의 왜곡된 가르침과 잘못된 삶의 열매로 인하여 사람들은 말씀의 능력이, 하늘의 권세가 얼마나 크고 위대한 것인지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씀의 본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말씀의 능력이 어떠한 것인지를 보여주시자 사람들이 놀라며 말씀 안에 어떤 권세가 있고 그것을 붙잡고 의지하는 자가 어떤 놀라운 일을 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지를 온전히 깨닫게 된 것이지요. 이후에 주님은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으로 쓰러졌다는 소식을 들으시고 그곳에 가셔서 그녀를 치유하여 주셨습니다. 그런 주님의 소문이 온 사방에 퍼지고 퍼지게 되어 수많은 귀신 들린 자들과 병자들이 주님께로 나와 그 놀라운 말씀의 능력을 통하여 하늘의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는 귀한 은혜를 입게 되었지요. 사랑하는 믿음의 지체 여러분, 저는 이번 축구 사태를 보면서 한편으로는 축구 감독 욕할 거 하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손에는 이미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능력의 말씀이 쥐어져 있습니다. 성경을 통하여 그 말씀을 마음에 품고 붙잡고 의지하며 산 자들이 어떤 위대하고 놀라운 일들을 행하였는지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요.
그런데 서기관들처럼 알고만 있고 그 말씀을 제대로 살아내지 못하면 누구와 똑같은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지금 대한민국 감독 욕할 거 하나 없지요. 영적 측면에서 보면 그냥 봇진 개찐인 것이지요. 말씀에 능력이 있습니다. 말씀에 하늘의 권세가 있지요. 어떤 영화 배우의 이야기처럼 이미 우리 앞에는 그 말씀의 밥상이 차려져 있습니다. 떠먹기만 하면 되지요. 그럼 우리 인생 가운데 전무후무한 하늘의 위대한 작품이 탄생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귀한 말씀의 능력을 온전히 의지하며 하늘의 권세를 힘입어 주의 놀라운 은혜를 맛보며 사는 모든 믿음의 지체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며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말씀의 권세를 붙잡고 그 말씀을 온전히 살아내어 하늘의 기적을 늘 맛보며 찬양하며 그 은혜와 영광 가운데 거하는 모든 믿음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병상에 누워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모든 환우들 주님께서 친히 품어주시고 안아주시사 놀라운 하늘의 치유를 경험케 하여 주시고 삶의 모든 고백들, 눈물과 탄식의 이유들 주님께 올려드릴 때 흠향하여 주시고 능력의 능력을 부어주시사 위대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하염목 가족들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놀라운 역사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께 올려드리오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